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회천신도시 상업지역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앞에 있는 게 노블 프라자인데, 옥정이나 회천의 일반 상업 혹은 중심 상업에서 시행사들이 취한 사업 방식의 대부분은 구분 상가로 분양을 하는 분양 사업을 했어요. 다 지어놓고 임대 후 건물 단위로 매각하는 매각 방식은 자본 투입이 워낙에 많이 들어가고 추후 임대 시장에 확신이 없는 경우에 선택하기 쉽지 않은 사업 방식이기 때문에 다들 분양 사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시행사들이 적은 자본으로 레버리지를 최대화할 수 있는 분양 사업에 치중했고, 그 결과 옥정에서는 이렇게 임대 후 건물 단위로 매각을 하는 경우가 없었어요. 중심 상업에서. 그 외에서는 있었는데 중심 상업에서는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회천옥정 상업지에서 최초로 분양은 하지 않고 건축 후 임대를 통한 수익률을 바탕으로 건물 단위로 exit을 하겠다는 건물이 생겼습니다. 그게 바로 요 노블프라자예요. 바로 앞에 보이는 건물이고 블록 번호는 E3 2-2번, 확정지번호로는 덕계동 892-4번, 코너에 위치해 있고, 최근에 저희가 임차인분이 계셔서 적합한 입지를 찾다 보니까 요 상가, 요 노블 상가도 임차 계획에 넣을 수 있는 입지에 해당이 돼서 임차 상가를 찾는 과정에서 알게 됐는데, 조금 바쁜 일들이 있어서 촬영을 한다 한다 하다가 이제 시간이 좀 많이 지났는데 이제서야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회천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일반 상업용지의 토지 면적이 작기 때문에 총 사업비가 옥정보다 훨씬 가벼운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향후 활성화가 이루어진 후 건물 단위 매매 전략도 괜찮습니다. 역세권 일반 상업용지에 위치한 건물 단위 매매는 정말 귀해요. 그렇기 때문에 향후 활성화 단계를 거쳐 건물 단위 매매 전략이 value up 후 exit하기에는 더 수월한 면이 있습니다. 지금은 상업용 부동산 시장도 안 좋은데 분양으로만 사업을 한번 판단하지 마시고 방향 전환을 조금 해서 건물 단위로의 사업 계획도 한번 검토를 해보세요. 전부 다 한 방향으로만 보면 사업성은 절대 잡히지 않습니다. 그때그때 상황과 시기 이런 거에 맞춰서 해야 되니까. 노블은 현재 선임대우 매각으로 사업 방향을 잡았다고 했는데, 매각을 향후 건물 단위로 할지 아니면 층 단위로 할지 아니면 임차된 단위로 할지에 대해서는 아직 정확하게 계획이 된 건 없는 것 같더라고요. 다만 선임대로 value up, 그리고 매각으로 이렇게 가닥이 잡힌 듯 합니다. 여러분들도 총 사업 비용이 100억을 넘기지 않는다면 선임대 후 활성화가 이루어진 다음에 건물 단위 매각으로 한다 그러면 그런 사업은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요런 건물 단위 사업이 현재로서는 value up을 통한 수익 극대화에 좋은 전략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상업용 부동산의 분양성이 굉장히 좋지 않은데 너무 분양으로만 치중하지 마시고 조금 100억 이하 이렇게 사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건물을 지어서 선임대, 그 다음에 value up을 좀 시켜서 상가가 활성화된 다음에 건물 단위로 매각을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역세권 앞에 상업지역의 통건물이 정말 정말 귀하거든요. 그런 것들은 조금 상가 활성화되고 그 다음에 임대 다 맞춰놓고 이렇게 통 건물로 매매한다 그러면 가격을 좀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건 참고하시고 다음 시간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